오늘 채소 중에서는 오이와 파프리카 좀 준비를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오이는 굵게, 음, 가늘게 말고요.
오, 아, 어, 이거 힘들던데.
그냥 예, 예, 돌려깎기 해주시면 되겠어요. 그냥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어요. 어, 씹는 씹힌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굳이 예, 예, 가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이는 길게 약간 씹힌감이 있어야 되니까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소금에다 절일 거예요. 소금을 조금 넣어서 좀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짜지 않게 소금 약간만 넣고요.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해서 음, 바로 지금 다 썰었잖아요.
네.
예, 수분 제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자체 파프리카는 워낙 자체 수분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렇게 해서 이것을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 좀 눌러서 조금 더 수분이 빠질 수 있도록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에 이제 놔둘게요. 자, 요 면보 같은 데다가 자른 거에다가 그냥 두부를 그냥 바로 놓으세요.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손쉽게 하는 거는요, 면보 같은 거. 두부 보시면은 이렇게 두부가 물기가
두부는 으깨면서 물기는 제거를 해야 되는군요.
완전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아, 이게 너무 또 물 나중에 뿜어낼 수 있으니까.
예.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질척거리지 않도록 두부에다가 물이 이 정도, 예, 아, 우리 어객이 있죠.
네, 아우, 선생님 손이 크셔가지고.
이걸로 예, 예, 어겨 주시면은 아주 손쉽게 어겨지고요.
Mashed potato 하는. 음.
어, 도마에 또 묻히지 않아도 되는데 만약에 이런 도구가 없다 이러면은 바로 칼로 도마에다 놓고 이렇게 어겨 주시면 되는데요.
숟갈로 좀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요?
어, 수저로 약간, 음, 좀 눌러가면서 이렇게 어겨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
네. 네.
자, 이렇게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짜니까 수분이 좀 나오네요.
네.
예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오이 짠 것도 넣어주시고요. 오이 절여서 짠 거.
음.
예. 이렇게 해서 그냥 다 넣어주시면 되겠어요. 플레이크 좀, 음, 넣어주시고요.
네. 후레이크는 뭐 본인 취향에 맞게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겠네요.
그 안에 어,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또 넣어주는 게 색깔이나 맛면에서 좀 괜찮겠죠?
네.
그대로 한모하고 요 소스가 딱 맞아요. 정확하게.
음.
검은색을 주면 흰색하고 좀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검정깨를 좀 넣었습니다.
네네네.
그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죠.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, 아, 유부를 아주 귀여운 걸 준비하셨네.
이렇게. <laughs> 그렇죠? 음, 이런 식으로.
선생님, 특히, 네.
푸른색에 예, 예, 요거 아보카도 좀 올려주시고요.
네.
고요.
초밥 한 세트 같네요.
아, 그런가요?
음.
예, 이렇게 좀 올려가지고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.
네.
이런 식으로. 음, 좀 작은 걸로.
예.
화룡점정이네 진짜. 예.
예, 이렇게 해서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에다가 파슬리 다진 거 있으면은 파슬리 다진 거를,
예. 아우, 일품 요리다. 이거 초밥이라 그래가지고 간단한 줄 알았는데.
네, 아니면 간단하게 이제 하셔도 되고요.
예.
이런 식으로 해서.
네, 이렇게 두부초밥 완성됐습니다.